아베 전 총리에 대한 미숙한 경호로 비난을 받은 일본 경찰이 연속으로 이해할 수 없는 사고를 치고 있어 비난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일본 경찰은 지난 8일 총격으로 사망한 아베 신조 전 총리의 경호에 대해 부정할 수 없는 결함이 있었다고 인정했습니다. 오니즈카 도모아키 일본 나라현 경찰본부장은 기자회견에서 아베 전 총리가 총격을 받고 사망하는 결과가 초래된 것에 대해 매우 중대하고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다 며 조속히 문제점을 파악하고 적절한 대책을 강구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즉 아베 전 총리 죽음의 결정적인 이유로 경호 실패를 인정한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경호 인력 중 한 명의 인터뷰 내용이 뒤늦게 알려지며 불난 집에 기름을 붓고 말았는데요. 일본 경시청의 요인 경호 수준이 얼마나 바닥인지 다시 한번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경시청이 당시 현장에 있던 경호원들을 대상으로 원인 규명을 위해 진술을 확보하는 과정에서 한 경호원이 첫 번째 총격이 타이어 파열음이나 발연통이 사용된 것이라고 생각해 총격을 알아차리지 못했다라고 진술한 것입니다. 일본 최고 수준의 경호원이 총소리를 듣고도 타이어 펑크나는 소리인 줄 알았다는 이야기인 것이죠. 아베 전 총리에 대한 총격은 첫 번째 발포 이후 약 3초 뒤 두 번째 발포가 이루어졌습니다. 실제 총성과 타이어 터지는 소리를 구분 못할 정도라니 대체 일본의 경호원들은 평소에 어떤 식의 훈련을 해온 것인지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일본 경시청 경호원들 뿐만 아니라 일본 경찰 전반의 수준이 바닥이라는 사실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베 신조 전 총리 암살 사건 이후 일본 나라현 경찰본부 감식원들은 사건 현장을 봉쇄하고 엉금엉금 기며 총알과 탄흔을 찾았습니다. 아베 전 총리의 장례식을 치르고 나서야 사건 현장을 봉쇄하고 총알과 탄흔을 찾으려고 이런 우스꽝스러운 동작으로 거리를 쓸고 다닌 겁니다. 경찰 소속 감식조사원 수십 명은 바닥에 무릎을 꿇은 채 금속 탐지기를 이용해 용의자가 쏜 총알을 수색했습니다. 한눈에 보아도 퍼포먼스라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요. 이 사진이 공개되자 일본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경호를 해야 할 때는 못하고 몸을 사리더니 아베 전 총리의 장례식을 치른 후 한참 후에야 뒤늦게 총알을 찾겠다고 바닥을 기는 퍼포먼스를 하다니 아베를 향한 사죄의 의미냐는 조롱이 이어졌습니다. 일본 경찰의 황당한 대응은 최근 야마구치현에서도 있었습니다. 일본 남서부 야마구치현 오고리 지역 당국에 지난 8일부터 원숭이의 공격을 받았다는 신고 전화가 쇄도했습니다. 가장 어린 피해자는 생후 10개월 된 여아였고 원숭이가 창문을 통해 집으로 올라가 10대 전후의 어린 형제를 공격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당국은 문제의 원숭이의 정확한 종은 확인하지 못했지만 마카크 원숭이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피해 신고를 받은 해당 지역 경찰은 원숭이를 포획하기 위해 여러 차례 출동했지만 모두 실패했습니다. 그래도 주민들의 신고 전화는 쇄도했고 어쩔 수 없이 무언가 대안을 제시해야 했던 경찰이 내린 결정은 어이없게도 원숭이들을 공개 수배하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이 해야 할 일을 지역 주민들에게 맡긴 것입니다. 주민들은 원숭이를 공개 수배하다니 황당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는 약과에 불과합니다. 지난 26일 일본 경찰에 대한 일본인들의 분노가 정점에 다다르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아베 전 총리의 부인인 아키에 여사가 차량의 습격을 받은 것인데요. 사고 발생 지점은 일본 도쿄 지요다구를 지나는 수도고속도로 중합류로 인해 차로가 줄어드는 구역이었습니다. 이 구역에서 아베 전 총리의 부인인 아키에 여사를 태운 경호용 승용차를 뒤에서 오던 어떤 자동차가 강하게 들이받는 사고를 낸 겁니다. 그런데 뒤에서 아키에 여사의 경호 차량을 들이받은 가해 차량은 다름 아닌 뒤따라오던 경호 차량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닌 경호원이 위험으로부터 지켜도 모자랄 판국의 아키에 여사의 차를 들이받은 겁니다. 숨기고 싶었을 이 창피한 사고는 근처를 지나던 차량의 블랙박스 녹화본이 언론에 제공되며 만천하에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경시청은 경호차 운전자인 순사부장이 당시 전방을 제대로 주시하지 않은 것으로 보고 자세한 경위를 파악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경호 차량을 운전하는 경찰이 전방 주시 태만은 물론이며 보호해야 할 대상을 두고 한눈을 판 것입니다. 일본 경찰은 앞으로 교양 훈련을 철저히 해 같은 사고가 재발하지 않도록 할 것이라는 초라한 변명도 덧붙였습니다. 안 그래도 아베 전 총리 사건과 관련해 경찰의 책임론이 계속되고 있는데 아직 남편을 잃은 슬픔에서 벗어나지도 못했을 아키에 여사가 탄 차를 들이받는 사고를 내다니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운 일이 연달아 발생하자 일본 국민들의 분노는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일본인들은 이쯤 되면 경찰이 누군가의 사주를 받고 아베와 아키에 여사를 해치려는 것 아니냐, 아베의 경우 실패도 이해하기 어렵지만 아키에 여사를 차량으로 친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경찰 내부의 계획적인 범죄를 주도하는 누군가 있는 것 같다. 경찰을 믿을 수 없는 일본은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 이와 같이 음모론까지 생겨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 국민들에게 일본은 세계 최고 안전대국이란 타이틀은 큰 자랑거리였습니다. 과거 1988 서울올림픽 개막을 앞두고 미국 등 일부 참가국은 한국 대신 일본으로 전지훈련을 갔습니다.
한국이 북한과 대치하고 있는 분단 국가인 점을 들어 일본이 참가국들을 상대로 한국 대신 치안이 좋은 일본으로 전지훈련을 오라고 홍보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어이없는 주장이 먹혔을 정도로 1980년대 후반까지만 해도 일본은 안전하다는 이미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2011년 동일본 대지진을 기점으로 일본이 안전국가라는 이미지는 빠르게 무너졌습니다. 원전 사고 직후 우왕좌왕하며 은폐하기에 급급했던 도쿄 전력 경영진의 모습에서는 위기 대응 매뉴얼은 물론이며 국가안전시설을 관리하는 경영진으로서의 사회적 책임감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후 크고 작은 지진과 자연재해가 끊이지 않았는데 이 와중에 발생한 아베 신조 전 총리의 총격 사망 사건은 연이은 대형 사고로 상처 입은 일본 국민들에게 더 이상 일본은 안전하지 않다는 자각을 하게 만든 사건이자 커다란 충격을 안겨준 사건이었습니다. 자신들이 믿었던 일본 경시청이 전문 암살범도 아닌 평범한 40대 남성이 한밤중도 아니고 대낮에 대로변에서 일본 역대 최장수 총리가 피격되는 현장을 방치했기 때문입니다. 일본 경찰의 프리패스 경호에 일본 국민들은 지금 허탈함을 넘어 분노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BBC, 뉴욕타임스 등 주요 해외 매체들도 일본이란 안전대국이 흔들린다며 비판 기사를 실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아베 전 총리의 총격 장면을 분석한 경호 전문가들은 이번 아베 전 총리의 경호 현장은 요인 경호의 ABC도 지켜지지 않은 엉터리였다고 입을 모읍니다. 사고 현장은 일본 전직 최장수 총리이자 자민당 최대 파벌을 이끄는 정치 거물의 유세장이라고 하기에는 사전 준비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일본에선 선거운동을 할 때 정치인이 특수 개조한 차량의 지붕 위에 올라가 연설하기 때문에 칼과 같은 흉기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한 편입니다. 높은 곳에서 주변을 감시하기도 쉽습니다. 하지만 아베는 이번 유세에서 도로 위 30cm 높이 연단에 서서 연설해 주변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일본 경시청 SP, 즉 시큐리티 폴리스의 경호 매뉴얼은 철통 같기로 유명한데 이번에는 하나도 지켜지지 않은 것입니다. 이쯤 되면 왜 음모론이 나오는지 이해가 갑니다. 특히 경호 전문가들은 일본이 새로운 유형의 테러를 막지 못했다고 지적합니다. 일본은 총기 규제가 강해 총으로 인한 사망사고가 적은데 이 때문에 경찰이 칼 공격에 초점을 맞춰 제작된 경호 매뉴얼에 따르느라 총격에 대한 대비를 소홀히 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조폭이 봉투에 총알을 넣어 일본 정치인을 협박하기도 하는 등 일본은 더 이상 총기 안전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 정한 매뉴얼 나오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대처가 불가능한 일본의 성향이 이번에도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일본은 당장 내년 5월에 히로시마에서 G7 정상회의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과연 일본이 VIP 경호를 완벽하게 할 수 있을지, 세계 정상들이 불안 때문에 일본을 방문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